아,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많이 오랫동안 보지 못해서 전도사님이 지난 주간 동안에는 어린이날 지나면서 더 많이 보고 싶었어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냈지요? 그래요. 자, 오늘은 전도사님이랑 또 귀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눌 건데요. 예쁘게 예배드릴 준비 잘하고 앉아있지요? 자, 전도사님 그러면 하나님 말씀 시작해도 될까요? 자, 그럼 먼저 우리 제목부터 예쁘게 순위를 한번 해볼게요. 나는 하나님의 멋진 자녀. 부모님을 어떻게 대해야 하나요? 한 번 더. 나는 하나님의 멋진 자녀. 부모님을 어떻게 대해야 하나요? 아우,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이 말씀 중심에 있는 요절 말씀도 함께 전도사님이랑 순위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됐죠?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에베소서 6장 2절 말씀. 아, 잘했어요. 한 번만 더 할게요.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에베소서 6장 2절 말씀. 아멘. 자, 좋아요. 전도사님이 말씀 전해주기 전에 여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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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가족 모습을 한번 보여줄게요. 자, 누구네 가족일까 궁금하다. 아주, 어우, 야, 이 가족은 누구네 가족일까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찬송이네 가족이잖아. 근데 이 가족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요? 맞았어요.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군요. 찬송이네 가족이 이렇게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어때요? 보기 싫은가요? 아, 그래요. 아주 행복해 보여요. 찬송이네 가족이 이렇게 행복해 보이는 것은 찬송이네 가족이 모두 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가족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에게 특별한 주일이 돌아왔다는 것을 알고 있을까요? 지난 주일은 무슨 특별한 주일이었지요? 그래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닮아가기로 기도하면서 또 우리를 사랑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드리면서 예배드린 어린이 주일이었죠. 그래요. 그런데 오늘은요, 자, 또 하나의 특별한 주일이 돌아왔는데요. 무슨 주일인지 전도사님이 또 이렇게 예쁘게 글자 피켓을 만들어 왔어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큰 소리로 보면서 읽어보기로 할까요? 그래요. 자, 부, 모, 님, 주, 일. 아, 맞았어요. 부모님 주일이에요. 전도사님이 카네이션 모양을 네모나게 잘라갖고 왔네. 그래요. 우리 친구들, 부모는 무슨 뜻이지요? 엄마와 아빠를 합쳐서 부르는 말을 부모님이라고 그래요. 찬송이네가 이렇게 행복한 것은 엄마 아빠가 찬송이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고 바르게 가르쳐 주셨기 때문이에요. 또 찬송이도 이 엄마 아빠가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함께 찬송도 부르며 또 하나님 말씀도 듣고 함께 기도하며 예쁘게 예배드리는 멋진 가정의 모습을 가질 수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럼 부모님 주일을 맞이해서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부모님께 어떻게 해드려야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하나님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 한번 여기 있는 걸 읽어보기로 할까요? 자, 크고 멋진 소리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하나님의 멋진 자녀인 나는 부모님 말씀에 어떻게 해요? 순종해요. 그래요. 부모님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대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여기 그림 하나를 더 보여줄게요. 자, 여기 계신 이분은 누구지? 수염도 이렇게 나시고 뭔가 편지를 쓱쓱쓱쓱쓱 쓰고 계신 것 같지요? 아, 이분은 바로 바울 선생님이에요. 이 바울 선생님은 여러 곳을 다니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으라고 전도해서 어떤 때는 매도 맞고, 어떤 때는 돌에도 맞고, 어떤 때는 많이 많이 굶고, 어떤 때는 막 배를 타고 가다가 배가 뒤집히기도 하고, 어떤 때는 예수님을 전하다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그러면서 열심히 예수님을 전해서 교회를 여러 곳에 세우신 분이에요. 그런데 바울 선생님은 예수님을 전하다가 로마 감옥 속에 갇히게 됐어요. 그 감옥 속에 갇혀서 있으면서도 이야, 내가 전도해서 세운 교회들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자녀답게 살고 있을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지 못하고 있는 거는 아닐까? 걱정을 했어요. 그래서 어느 날 바울 선생님은 여러 세운 교회들 중에 하나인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썼어요. 에베소 교회 사람들아, 당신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오. 자, 내가 여러분에게 편지를 쓰니 이 편지를 받는 대로 사람들이 다 돌아가면서 읽고 내 편지에 적힌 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시오 하고 편지를 보냈는데요. 그 편지 안에는요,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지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남편과 아내는 어떻게 서로 사랑해야 되는지, 또 엄마 아빠께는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대해드려야 되는지 편지로 써주셨대요. 그 중에 오늘 어버이 주일이니까요, 바울 선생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그 편지에 적힌 대로 우리 하나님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을지 우리 바울 선생님이 전해준 그 말씀을 한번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잘 알아보기로 하고 우리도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녀들이 되기로 해요. 자, 오늘 요절 말씀을 읽었는데 아까 자녀들아, 우리 자녀들은 내 부모를 뭐하라? 공경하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래요. 공경하라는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부모님을 아주 귀하게 여기고 부모님을 높여드리고 부모님을 잘 섬기고 잘 대접해드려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우리 엄마 아빠를 정말 사랑하나요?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를 정말 높여드리고 또 엄마 아빠를 귀하게 여기고 잘 섬겨드리고 있나요? 내가 우리 엄마 아빠를 공경합니다 하는 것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어떤 행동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그것은요, 먼저 순종하는 행동을 통해서 내가 부모님을 공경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을 정말 귀하게 생각하고 부모님을 높여드리고 잘 섬기고 있습니다 하는 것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이에요. 순종은 뭐예요? 엄마 아빠가 예, 너 이렇게 해라. 아, 싫어. 맨날 이래라 저래라 그래. 그게 순종일까요? 아니에요. 아, 이따가 할게. 알았어. 나 지금 재밌는 지금 게임하고 있는데 알았어. 이따가 할게. 그거 순종일까요? 아니에요. 순종은 부모님이 말씀하신 그때 즉시로 기쁜 마음으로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에요. 이렇게 할 때 우리 부모님은 우리 아이가 정말 나를 부모로 생각하고 나를 이렇게 귀하게 생각하고 나를 높이고 나를 잘 대접해 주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어떠셨을까요? 우리 예수님은요, 성경 말씀에 써 있는 거 보니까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렇게 쓰여 있어요. 뭐야? 부모님 말씀은 싫어 안 해! 그런 게 아니라 예 엄마, 예 아빠 하고 즉시 그 말씀을 잘 들었다는 얘기예요. 받으셨다는 말은 그만큼 부모님을 아주 귀하게 생각하고 부모님을 잘 높여드리고 잘 대접해드렸다는 뜻이에요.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기로 하는 우리 친구들도 약속해요. 부모님 주일인 오늘 저도 예수님처럼 순종함으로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친구들이 되겠어요 하고 우리 약속하기로 해요. 네. 자, 그 다음에 공경한다는 것은 어떤 친구는 공경이 뭐지? 공격! 그게 공경일까요? 그게 아니에요. 공경이라는 건 아까 전도사님도 말했지만 싸우려고 공격하는 게 아니라 부모님을 잘 높여드리고 귀하게 여겨드리고 잘 섬기고 대접해드리는 거라 그랬죠? 맞아요. 그래서 공경에는 또 어떤 것이 들어가 있냐 하면 부모님을 잘 불편한 게 없으신지 보살펴드리고 잘 대접해드리는 것이 들어있어요. 어떤 때 우리는 부모님을 잘 보살펴드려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 엄마 아빠도 병나실 때가 있어요. 아프실 때가 있어요. 또 마음에 걱정도 많고 슬프실 때도 있지요. 어떤 때는 외로우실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부모님을 잘 보살펴 드릴까요? 엄마, 아빠 어디 아프세요? 엄마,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엄마, 제가 함께 병원에 모시고 갈게요. 엄마, 제가 약 사다 드릴게요. 이렇게 우리는 부모님이 아프실 때 기도도 해드리고 병원도 모시고 가고 약도 사다 드릴 수 있어요. 엄마 아빠는요, 어떤 때는요 참 심심하세요. 외로우세요. 엄마가 혼자 집에 계시거나 어떤 때는 아빠가 회사에 안 다니시는 분은 아빠가 혼자 집에 계실 수도 있어요. 혼자 가만히 있는데 나는 학교 갔다 와서 가방 휙 내던지고 빠야 그러고 나는 친구들하고 놀러 바깥에 나가. 나는 방문만 탁 들어. 나 공부해야 돼 아빠. 야, 이리 와봐. 오늘 재밌는 일이 있었니? 아빠랑 이야기 좀 하자. 야, 오늘 무슨 일 있었니? 엄마랑 이야기 좀 할까? 그럼 아 싫어. 나 공부해야 된단 말이야. 아, 나 바빠. 그리고 문 콱 닫고 들어가 버려요. 그럼 엄마 아빠는 너무너무 마음이 슬프시고 쓸쓸하실 거예요. 그래서 아, 엄마 아빠가 심심해하시겠구나. 내가 오늘 하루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하신가 봐. 엄마, 오늘은요 이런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학교에서 이거 하는데 참 재밌었어요. 그러니 아빠 오늘 축구했는데요. 우리 팀이 이겼어요. 그래? 다음엔 아빠랑 축구를 같이 할까? 예, 예, 좋아요. 이렇게 이야기도 나눠드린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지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지금은 우리 친구들이 회사에 가서 일을 해서 돈을 벌지 않아서 부모님에게 좋은 옷을 사드린다거나 맛있는 거를 대접해드린다거나 여행을 같이 간다거나 또는 용돈을 드린다거나 그런 것을 잘 할 수가 없지요. 하지만 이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커서 일을 해서 돈을 벌게 된다면 그때 부모님께 잘 해드리세요. 시집도 가고 장가도 갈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을 같이 모시고 사는 그런 친구들도 이 다음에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요, 전도사님이 언제 TV 드라마를 봤더니 장가간 아들과 장가간 며느리가 이렇게 하는 걸 들었어요. 여보, 여보, 우리 이번 주말에 새날 쉬는데 어머니 아버지한테 우리 아이들 맡겨놓고 우리 여행 갈까? 우리끼리? 맞아. 우리 그냥 저기 우리 친구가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거기 가봐야 돼요. 부모님한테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우리 애들 맡겨놓고 우리끼리 여행 좀 가자. 응? 여보. 그래 그래. 좋아, 좋아. 비밀이야, 비밀. 이렇게 하고는요, 자기들끼리 막 여행을 가는 그런 아들과 며느리도 봤어요. 그리고는요, 어떤 아들하고 며느리, 여보, 어머니 아버지 주무시나 가서 보고 와. 어머니 아버지 주무신 다음에 치킨 사다 놓게. 어? 폐수시키게. 살짝 들여다보고 와. 알았어, 여보. 아유, 아직 안 주무시는데. 아이, 빨리 좀 주무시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주무셔? 그리고요, 자기들끼리 맛있는 거 시켜먹는 그런 못된 아들, 그런 못된 며느리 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 이러면 될까요? 안 돼요. 이게 부모님을 정말 잘 높여드리고 섬겨드리고 보살펴드리는 공경하는 모습일까요? 아니죠. 여러분, 이 다음에 커서 어른이 돼서 결혼을 하거나 또 이제 돈을 벌게 되면은 우리는 어머니, 아버지 어디 아프신 데는 없으세요? 불편하신 건 없으세요? 어머니, 아버지 용돈 필요하시죠? 용돈도 드리세요. 맛있는 것도 챙겨드리세요. 뭐 드시고 싶은 거 없으세요? 어머니, 아버지 저 이번 달 공휴일 새날 있는 동안에 우리가 모시고 여행 함께 갈게요. 기대하세요. 여행도 좀 함께 좀 모시고 가세요. 이럴 때 엄마 아빠는 너무너무 마음이 편안하시고 기쁘실 거예요. 아유, 내가 아들, 딸을 낳고 키운 보람이 있구나. 아유, 역시 내 아들, 딸밖에는 없어. 부모님은 이렇게 생각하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리고요, 우리 부모님을 잘 높여드리고 대접한다는 건, 아유, 어머니, 아유, 모르시면 계세요. 아이, 아버지 좀 모르시면 가만히 계세요. 아, 저리 가 계세요. 그리고 부모님을 막 왕따시키고 무시하고 깔보고 그러는 행동을 한다면 부모님을 높여드리고 부모님을 잘 대접하고 섬기는 게 아니지요. 우리들, 예, 어머니, 어머니 생각은 어떠세요? 아버지, 아버지 생각은 어떠세요? 말씀해 보세요. 이렇게 부모님도 참여하게 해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부모님을 잘 공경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을 절대 속여서는 안 돼요. 부모님께 너, 야야 조용해. 엄마 아빠 모르게 해야 돼. 엄마 아빠한테는 이렇게 이렇게 거짓말로 말해. 알았지? 이렇게 부모님을 속이는 것도 부모님을 높이고 잘 대접하는 게 아니지요. 그래요. 우리는 전도사님이 지금 이야기해 준 대로 지금은 지금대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엄마 아빠 안마도 해드릴 수 있고 물 떠다 달라면 물도 떠다 드리고 심부름 해드릴 수 있고 청소도 도와드릴 수 있고 신발도 깨끗하게 닦아드릴 수 있고 엄마 아빠랑 친하게 이야기도 해드릴 수 있지요. 이렇게 내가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섬겨드리고 도와드리고 이 다음에 커서 어른이 돼서는 음식이나 입으시는 옷이나 용돈이나 여행 가시는 거나 아프셨을 때나 외로우실 때나 우리 친구들이 잘 돌봐드리고 챙겨드리고 잘 섬겨드리도록 약속해요. 그래요. 바로 이렇게 해드리는 것이 공경해드리는 것이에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왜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해드려야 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모세 할아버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아 이 계명을 지켜라 하고 우리에게 주신 10가지 계명, 10계명에 보면 다섯 번째 계명에는요, 내 부모를 공경해라 하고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고 명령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죄를 짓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부모님을 공경해야 돼요. 여러분, 공경해야 될 이유가 또 있어요. 우리는 부모님께 너무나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엄마 아빠는요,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날 수 있도록 생명을 태어날 수 있도록 하신 분이에요. 물론 하나님이 그 생명을 주셨지만 엄마 아빠를 통해서 주신 거지요. 우리 엄마는요, 우리들을 10달 동안 배에 이렇게 뚱뚱하게 품고 아유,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잠도 잘 못 주무시고 숨도 잘 못 쉬고 걸음도 잘 못 걸으시고 어떤 때는 막 토 나와서 음식도 잘 못 드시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 친구들 10달 동안 품고 계시다가 우리 친구들을 낳았는데요. 엄마들이 아가 낳는 거 전도사님도 봤어요. 전도사님 동생들 태어날 때 보니까 우리 엄마는요 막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아우 아우 소리를 막 지르시고요. 우리들을 낳을 때요 엄마는 피도 많이 많이 흘리셨어요. 이 아기 낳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어떤 엄마들은 아가 낳다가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대요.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우리들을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셨어요. 그것뿐인가요? 우리들 키우려면요. 예, 어우 배고프니 알아서 엄마가 쭈쭈 먹여줄게. 예, 아이고 시 쌌구나, 응가 쌌구나. 아유 알았어 알았어 기저귀 갈아줄게. 예, 아유 배고프구나. 예, 아유 너 어디 아프구나. 이렇게 엄마는요 우리들이 울 때마다요 우리 울음소리를 잘 알아들으시고요. 아프면 기도해 주시고 병원에 데려가 주시고 배고프면 먹여주시고 또 응가 싸고 시도 싸고 그러면 기저귀도 갈아주시고 깨끗하게 목욕도 시켜주시고 옷도 갈아입혀주시고 엄마는요 쉬지 못하게 이렇게 힘들게 우리들을 키우셨어요. 우리들은 엄마에게 아무것도 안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큰 사랑을 받았어요. 여러분, 그것뿐인가요? 우리 친구들 볼까요? 우리 아빠는 어떠신가요? 잠깐만. 어우, 여기 보니까요. 민식이 아빠는요 지금요 운전을 하시고 계신 분이야. 이 아빠는, 민식이 아빠는 열심히 열심히 돈 벌어요. 아유, 가만 있어봐. 아, 우리 민식이 유치원 보내야지. 앞으로 크면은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보내려면 내가 열심히 벌어야 돼. 아유, 옷도 좋은 거 사주고 맛있는 음식도 먹여주고 민식이 하고 싶다는 거 해주려면 어우, 내가 열심히 벌어야지. 우리 사랑하는 민식이. 그러면서 우리 아빠들은요 우리들을 위해서 열심히 가서 회사도 가고 이렇게 운전도 하시고 또 짐도 나르시고 어떤 아빠는요 컴퓨터 두드리시고요. 여러 가지 일을 하시면서 수고하면서 땀 흘리면서 일을 하셔요. 여러분, 우리들은 엄마 아빠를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해드렸는데요. 엄마 아빠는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수고하시고 땀 흘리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돌봐주세요. 우리는 부모님께 이렇게 크고 놀라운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부모님을 공경해야 돼요. 자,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하기로 마음속으로 결심하고 있나요? 그래요. 또 우리 친구들, 우리는요 이 부모님을 공경할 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겠다는 귀한 약속이 들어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아까 뒤에 보니까 어떤 말씀이 있어요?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그랬지요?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는 거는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계명이라는 뜻이에요. 그래, 여러분 보니까 이 말씀을 더 계속 읽어보니까 어떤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냐면 잘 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는 축복을 하나님께서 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여기 그림 한번 볼까요? 내가 이렇게 엄마가 예, 아우 엄마가 지금 요리하다 보니까 두부도 없고 당근이나 오이가 모자라는데 너 슈퍼 가서 좀 사다 줄래? 하고 심부름 시키면 예 엄마 갔다 올게요. 이렇게 기쁘게 순종하고, 예 찬송아 아빠 목마른데 물 한 잔만 갖다 줄래? 네 아빠. 갖다 드리고, 찬송아 아빠 신문 좀 갖다 줄래? 네 아빠. 이렇게 기쁘게 순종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어드릴 때 우리 엄마 아빠 모습은 어떨까요? 한번 볼까요? 아우, 우리 찬송이 정말 최고야. 그러게, 아유 우리 찬송이처럼 엄마 아빠를 기쁘게 해주는 애가 있을까? 아유, 하나님도 다 보고 계실 거야. 하나님, 우리 찬송이 앞으로 지혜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더 멋지게 자라도록 축복해 주세요. 엄마 아빠도 너무 기쁘셔서요 하나님께 기도해 주실 거 아니에요. 그렇지요? 맞아요. 이렇게 부모님도 기뻐하시는데 부모님을 잘 공경하고 잘 섬겨드리고 순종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안 기쁘시겠어요? 너무 기쁘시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부모님을 잘 공경하면 내가 너희들 축복해 줄게 하고 약속하셨단 말씀이에요. 바로 그 축복이 잘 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게 해주시겠다고 하시는 귀한 축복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 어버이 주일, 부모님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그 다음에 있는 우리 한번 글을 읽어보고 결심하기로 해요. 자, 주목 칩시다. 하나님의 멋진 자녀인 나는 부모님 말씀에 순종해요. 자, 그래요. 우리 친구들 이 말씀 읽으면서 마음속으로 우리 다짐을 하도록 해요. 그리고 지금까지 부모님께 순종하지 않고 속만 썩여드린 거, 그런 게 있다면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말씀 지키지 않고 엄마 아빠 속만 썩여드렸어요. 용서해 주세요. 앞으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부모님을 잘 공경하고 섬겨드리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하고 회개하고 우리 고치도록 합시다. 그래서 앞으로는 부모님께 잘 순종함으로 우리 부모님을 잘 공경하고 높여드리고 섬겨드리는 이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부모님도 기쁘시게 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귀한 축복도 다 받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로 결심해요. 결심! 자, 그럼 전도사님이 한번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부모님 주일을 주시고 우리를 낳고 키우라고 엄마 아빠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또 우리는 부모님께 아무것도 해드린 것이 없지만 엄마 아빠를 통해서 우리들을 태어나게 하시고 우리들을 이렇게 멋진 자녀로 키워주시느라고 많은 수고를 하게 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은 오늘 부모님 주일을 맞아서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부모님을 순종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고 속썩여 드린 거 지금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제 오늘부터는 부모님 말씀 더 잘 순종하고 또 부모님을 더 귀하게 여기고 높여드리고 잘 섬겨드려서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나 우리 부모님이 보실 때에도 참으로 아름답고 귀한 우리 자녀의 모습을 갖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신 귀한 축복도 다 받을 수 있는 우리 멋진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